김정훈 씨. 네. 네. 박수, 박수. 네. 나머지는 다 인사하셨죠? 네. 근데 지금 이게 속도가 인원이 많다 보니까 쪼개서 갈게요. 장례식장까지만 같이 가고, 장례식장 입구에서 좀 소식분들은 먼저 가세요. 먼저 가시면서 구룡이 휴게소에서 기다리고, 그 다음에 그 삼화목장 그 알죠? 거기서 또 먼저 갈 분은 거기 기다렸다가 거기서 또 만나서 같이 가고, 마지막에 해미읍성에서 기다려서 같이 밥 먹고. 네, 다 인사, 사진 한번 찍을까요? 모이세요. 어?
사오는 같은
선배 오랜만에 손 좀 흔들어줘. 유튜브에 다 올릴 거야.
아씨.
<laughs> 이것도 다 잘라버릴 거야.
아니 이거
<laughs> 정치 괜찮아요?
못 가세요. 빨리 가려고 하지 말고 올라가려고 생각한다. 처음에는 빨리 가려고 하지 마요. 그냥 페달링으로 해서 그냥 올라가기만. 쉴 생각하면 안 돼. 올라가기만.
아, 구룡휴게소 내가 꼴찌요? <laughs>
나무 같은 쓰라며.
아, 오랜만이야. <laughs> 아이고. 어? 저 이제 갈까요?
들어가.
내리막이잖아. <laughs> 에? 네, 이제 올릴 거예요. <laughs> 진짜? 알았어. 최고, 최고. 나 구독자 되게 좋아해. 정화도 안방이냐?
나 여기 안방 그냥 한숨 잤으면 좋겠어. 자전거 먹고.
자고 있어. 입 돌아가게. <laughs> 보험 들어놨어? 한수야, 보험 들어놨어?
아, 보험은 있지.
그럼 여기서 누워서
얼마 안 돼. 아니, 지금 가면 안 돼.
지금 가면 안 돼요?
몇 개 더 들어놓고. <laughs> 아, 해미였어요. 아, 자전거 출입 금지. 어서오세요.
바람이 무거워. 이만큼 바람인데?
아, 이제 갈 때 뒷바람이니까 편할 거야. 올 때 앞바람이잖아. 정아야, 뒤에 저 깃발 봐. 갈 때 뒷바람이야, 이제.
아유, 됐어. 또 바람 방향이 언제 바뀔지 어떻게 알아.
안 바뀌어. 오늘의 주인공. 모이세요. 사진 찍기 모이세요. 손 한번 흔들어 주고 가야지. 안녕, 안녕. 빠이빠이. 출근 잘해. 1시간 반? <laughs> 집에 가면 3시쯤 될 거야, 아마. 아.
어디 탱글탱글한 서정화님? <laughs> 볼탱글탱글? <laughs>
땡글땡글 주방에 나가.
아.
그래.
고기다.
올라갔는데
먹는 방법은 구워 먹어도 되고 익혀 먹어도 되고 뭐 마음대로 먹으면 돼.
개.
그러니까 이게 산더미래, 산더미.
사진 이쁘게 찍어. 그지같이 찍지 말고.
아니야, 이렇게 찍어도 먹는 건 다 보더라. <laughs> 자전거 타는 건 안 보는데 먹는 건 봐. <laughs>
그냥 먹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.
아니, 이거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우울증도 극복되고.
아, 그래요?
네, 마그네슘 장기 그러니까 우울증 있는 사람들.
아니 무슨 만병통치약이야?
아니 진짜 마그네슘 섭취를 하면은 마그네슘 우울증 같은 것도 치료해주고 좋대.
어. 많이 먹어야겠네.
나 지금 우울증 있다 그러는 거야?
좀 있으면 이제 갱년기 아니야.
요즘에는 하나도 우울하지 않아서
아직 멀었나?
정말 따라 나와.
괜찮아요.
안 되겠다. 뭐 좀 있으면 갱년기? 저 양반이. 다른 데 힘은 다 지금 노쇠해가는데
아, 힘들어.
남자도 갱년기 오지?
남자 갱년기가 더 심하대. 조심해 오라마.
그냥 정화야, 그냥 선민한테 돌을 던져.
가슴이 울렁울렁하고
그냥 직구를 돌을 던져.
주전자 던져도 될까?
<laughs> 어. 선민아 그냥 쿨하게 한 방 맞고 끝나자.
그냥 <laughs> 안 때리네?
<laughs> 고기는 언제나 정답이지.
그거 주고 그러고서 쉬지 않고 왔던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타보니까 오래 타도 그냥 앉아서 앉으면서 쉬게 되더라고 이게.
응, 그냥 천천히 가면은 그냥 휴식돼.
아, 어휴, 어휴, 내 고기, 내 고기. 내 고기, 아우, 찍느라고 다 흘리네, 씨. 김치 넣으니까 칼칼하고 괜찮더라고. 그냥 육수가 달달한데 김치 넣으면 또 칼칼해져가지고. 소면 언제 넣어요? 지금 넣어요? 아, 끓으면?
네, 김치 팔팔 끓으면.
끓으면? 아, 팔팔 끓으면요.
왔어.
어? 자가격리 해야지. 양심도 없는 사람아.
어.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매일 그냥 하루에 300km 무섭게 타고.
다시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올라오는 길 있으면 다시 올라오면 돼. <laughs> 진짜 그렇게 된다니까. 기본으로 타면 로드는 한 7, 80km. 100, 요즘은 어느 정도 타면 그냥 100km. 야, 나 예전에 MTB가 토종적으로 200km 타는데 3일 동안 200km씩 타니까요.
그래서 커피 한 잔 먹고.
뭐요?
어우.
무서운 거지. 야, 나 법 없이도 살았냐.
넌 법이 없어야 살지. <laughs> 있으면 못 살지.
무법자, 무법자.
<laughs> 법이 있으면 못 살지.
법 없어도 살아.
또 출발. 자. 아, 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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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. 아, 왜 자전거 왜 버려? <laughs> 아니, 자전거 버리지 마, 이러지 마, 좀. 정훈 씨 다 찍혔어. 잃을 거야, 내가. <laughs> 음료수 마셔, 음료수.
자전거 타다가 힘들면은 씨, 지금 던지는데.
응. 뻥튀기. <laughs> 그럼 들어가세요, 형님. <laughs> 예, 예. 승환이 안녕. <laughs> 오늘 고생했어. 들어가. 고생했어. 형님도 고생했어. 들어가. 뒤풀이 2차 들어갑시다.
니꺼 따는 거냐?
예.
안 먹는다며, 임마.
아니요, 발효잖아, 발효.
뭐라고?
아, 발효는 괜찮아?
한 잔만 줬어요.
거짓말. 안주 나왔으니까 컴백. 네. 아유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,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
난 양쪽으로 먹어도 되지.
얼굴 뚜껑이야?
어, 완전 좋아.
아, 맵다.
근데 코리아 다 맵지 않냐?
아, 지금 이건 매운 걸 시켰잖아요.
근데 매워야 맛있어.
응.
어우.
이 시래기.
옛날에는 먹자골이 당진 아니면 그거밖에 없었지.
어우. 어우, 시래기 좋다. 아, 응?
김한수 뭐해?
이게 자전거 타는 것보다 먹는 게 훨씬 잘 뽑혀.
우리 너튜브한테 왜 그래?
먹방이 100번 나.
하지 마. 왜 그래?
<laughs> 자전거 타는 거 안 봐, 사람들이.